인질 석방 무기한 연기를 선언했던 하마스가 전쟁을 재개하겠다는 미국과 이스라엘의 압박에 물러서며 인질 6차 교환이 성사됐습니다. 신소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현지 시간 15일 극적인 합의로 인질을 교환했습니다. 이번 합의로 이스라엘 인질 3명과 팔레스타인 수감자 369명이 고국의 영토로 돌아갔습니다. 하마스에 납치됐던 이스라엘 남성 3명은 가족과 만나 텔아비브 인근 병원에 입원해 재활치료를 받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הוא כאן, ממש מעלינו, במחלקה, עומד על הרגליים עם חיוך ענק ושמחה בלב.
휴전이 시작된 지 지난달 19일부터 오늘까지 총 6차례에 걸쳐 이스라엘 인질 24명과 팔레스타인 수감자 1,100명이 풀려났습니다. 앞서 이스라엘과 하마스는 중재국들과 함께 휴전을 3단계로 나눠 논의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당초 양측이 42일로 정한 1단계 휴전이 다음 달 1일 종료되는데 아직 2단계 논의는 운을 떼지도 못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드론을 활용한 이스라엘의 공격과 하마스의 테러 조짐이 가자지구 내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3단계 휴전이 여전히 안개 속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KFN 뉴스 신소진입니다.